네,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지금 뭘 할 거냐면 저번에 마에트리라고 여러 던파 BJ들끼리 모여서 뭐 넥슨 아레나에서 방송에서 컨텐츠 이것저것 한 거 있잖아요. 그거 후속편이라고 보면 되는데 이번에는 네오플이나 뭐 스포티비 주관이 아니라 그냥 저희끼리 합심 맞춰가지고 하는 거고 퀴즈 낼 거예요. 퀴즈. 그거를 각자 방송에서 정답을 말해주신 시청자가 있으면 저희가 또 손 들어가지고 딱 이렇게 디스코드로 말할 거거든요. 지금 디스코드 화면 보이시죠? 말할 건데 그 맞춘 시청자분한테는 문화상품권 10,000원씩 드려요.
자, 출석 체크하겠습니다. 겜순이네.
이네, 네. <laughs>
네, 현도,
김현도 넵.
김현도, 장지,
장지 네.
에어비스,
예, 에어비스 덱.
네, 그 다음에 강캐.
강캐네.
던파 상식 문제 첫 번째, 잘 듣고 맞춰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던전앤파이터에서는 지금 썸머 페스티벌의 다양한 이벤트들이 진행 중입니다. 현재 진행되고 있는 이벤트 썸머 페스티벌의 수상 결투는 몇 월 며칠부터 몇 월 며칠까지 진행이 될까요?
시청자분들 정답 아시는 분?
에어비스.
에어비스
자, 여러분들, 수상결투는 몇 월부터 몇 월 며칠까지 진행된다고 하셨죠?
5, 4, 3, 2, 1.
야,
에어비스 탈락.
그냥 했는데, 아니,
에어비스 탈락.
이네, 이네, 이네.
여러분들 들으셔야지, 일단 했는데.
6월 27일부터 7월 25일까지입니다.
6월 27일부터 7월 25일까지 정답입니다.
네.
오, 7월 25일까지네.
정답. 리액션 좀 해줘.
아우, 야,
와, 와, 좋겠다.
와, 나이스.
와.
아, 시간차 리액션 감사합니다.
자, 던파 음악 문제입니다. 단톡방에 공유를 할 겁니다.
음악 문제다. 제 방송 시청자분들 싹고수도 많죠?
올라가자마자 바로
제발, 씨발, 제발, 제발. 이거, 피스 아일랜드잖아. 피스 아일랜드 던전 이름이 뭐지? 그냥 피스 아일랜드인가?
강캐.
강캐 피스 아일랜드 아닙니다.
피스 아일랜드.
장지!
강캐는 기회 없고요.
장지.
장지
비밀의 숲.
비밀의 숲 아닙니다.
네. 어?
이네!
어? 비밀의 숲 아니라는데?
이내
헤이베르스 무너진 낙원.
KBS 무너진 낙원 아닙니다.
비밀의 숲, 씨.
에어비스.
이거 비밀의 숲 맞는데?
에어비스.
정답 말해도 될까요?
네, 말씀하시죠.
해상열차. 해상열차.
회상열차 아닙니다.
<laughs>
아니,
이네!
김현도.
자, 지금 정답이 근접한 게 하나 나오긴 했는데 정확하지가 않아서 현도
김현도.
아.
먼저.
오퍼레이션 호프?
오퍼레이션 호프 아닙니다.
장지!
장지
피스 아일랜드 보물찾기.
피스 아일랜드 보물찾기 확실합니까?
네.
장지 정답!
어!
장지 정답입니다.
오, 나이스.
비스 아일랜드 보물찾기 썸머 페스티벌. 다음 들리는 소리는 어느 던전의 BGM일까요?
자, 튈게요.
이네. 파이터 클럽.
파이터 클럽이요?
네, 파이트 클럽.
파이트 클럽 아닙니다.
김현도!
김현도.
파이트 클럽.
파이트 클럽 아닙니다.
장지!
장지.
용병 중개소 몬스터워.
용병 중개소 몬스터워.
네.
정확하게 맞았습니다. 장지.
나이스!
장지가 브금은 뭐 장난 아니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브금에서 좀 벗어나서, 일단 정답 영상 공개를 하도록 할게요.
나이스! 우리 방 쌉고였어, 씨. 아니, BJ도 정답 알고 있고, 시청자도 정답 다 알고 있어. 어?
자, 잠시 후에 이제 그림 퀴즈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캐치마인드처럼 그려드릴 거거든요? 그거 보고 어떤 건지 맞춰주셔야 돼요.
자, 이제 그림 퀴즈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짜로 어렵습니다.
자, 간단하게 예비 문제 내볼게요. 이거 뭐예요?
나도 좀 맞춰야겠다.
저 형님, 저도 화장실 한 번만 갔다 와도 될까요?
스페니노스 맞아요. 오케이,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오케이, 잘했어요.
1분 후에 만나시죠, 다들.
<laughs> 이시스.
1분만 쉬시죠.
스페니노스 맞아요. 자, 이건 제가 그냥 낸 예비 문제고, 그렇지, 오케이, 화력 좋아. 유튜브 시청자분들, 아프리카 시청자분들 둘 다 환원.
어때요? 맞출만 해요?
좋아, 좋아, 좋아. 이런 식으로 가시면 됩니다.
맞출만 하세요? 시청자분들이 이번에는 맞추시는 겁니다.
시청자들이 너무 멍청해가지고 못 맞춰요.
<laughs>
<laughs> 자, 어렵긴 하지만 그래도 맞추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존나 웃기네, 씨.
야, 근데 진짜 브금 맞추시는 분들은 대단하다, 진짜.
맞아. 우리 방송 대단하다, 진짜. 과연, 장카소를, 어?
자, 나갔습니다.
아니야, 뭘 또 쓰레니쿤이야, <laughs> 씨발. 어, 맞췄다, 맞췄다. 장지!
장지
네, 저희 유튜브 시청자분 박진수님이 맞추셨어요. 네.
박진수님, 뭐라고 맞춰주셨죠?
핑크 돌고래.
핑크 돌고래 정답입니다. 선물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자, 연습 문제 이런 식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후! 와, 왔다.
나갔습니다. 난이도가 좀 많이 높습니다.
강캐!
장캐.
여기 아프리카 RMAD 314님이 프레이 이시스 레이드
야, 정답입니다.
라고 정확하게 썼습니다.
와.
어떻게 맞춰주셨대요, 그거를?
제가 너무 그림을 잘 그려서.
<laughs>
나왔어. 한번 봐봐.
몇 글자인지는 알려주셔도 돼요.
글자 수 표시 된다고요?
에어비스야, 에어비스야.
에어로스
시청자, 여기 제일 빨리 맞춘 사람이 저기 누구야? 꿈처럼 날아가란 팬클럽 분이 키리 더 레이디. 제대로 적어서.
아.
키리 더 레이디.
네, 똑같이 적어서. 아, 이걸 맞추네. 네.
야, 대단하십니다. 정답입니다.
자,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네.
음.
자, 그러면 그림 퀴즈 문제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나갈 문제는 스트리머 특화 문제입니다. 잘 들어주세요.
자, 스트리머 특화 문제예요.
아시겠죠? 자, 장지에 관련된 문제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지 시청자분들 잘 들어주세요. 자, 객관식입니다.
아, 객관식.
다음 중 스트리머 장지가 가장 사랑하는 본캐의 정확한 전직명은? 이라는 문제입니다. 객관식이에요.
씨발.
장지가 가장 사랑하는 본캐의 정확한 전직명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씨발.
자, 보기 나갑니다. 1번 엘리멘탈 마스터, 2번 인챈트리스,
번호도 말해야 돼요.
3번 마도학자, 4번 소환사, 5번 배틀 메이스, 6번 배털메이지, 7번 장본배. 없습니까? 안 나옵니까?
강캐!
함께
뭐야?
7번
7번
장본배.
장본배, 7번 장본배 아닙니다.
장보배가 뭘 정신병이야, 이씨.
이네!
맞추실 분 없나요? 예.
7번 배틀메이지. 배틀메이지.
7번 배틀메이지 아닙니다. 7번은 장본배였습니다.
아, 그래요? 아.
배틀 메이스 아니었나, 뭐?
<laughs> 그래요, 네.
중간에?
맞습니다.
찍으셔도 된대. 8번 해봐, 8번.
자, 더 없습니까?
장지!
장지.
8번 배틀메이지.
8번 배틀메이지.
네?
8번 배틀메이지 정답입니다. 장지 정답.
근데
장지가 가장 사랑하는 본캐는 배틀메이지입니다.
죄송한데 문제가 좀 잘못된 것 같은데.
네. 그 시청자분들 좋아하고 계시죠?
네, 너무 좋아 계세요.
네, 네, 그럼 넘어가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자, 4번, 네, 4번 문제는 김현도에 관한 객관식 문제입니다.
장난하나, 이씨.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뒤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문화상품권을 드립니다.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응게이드.